결국 맨시티의 충격적인 패배에 맨시티 킬러 손흥민의 존재감이 빛났습니다. 이 와중에 손흥민의 감아차기는 너무 아름답다는 극찬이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그라운드에 있고 없고의 차이에 대한 평가는 확실합니다. 손흥민이 또 펩 감독을 침몰시켰다는 보도까지 나오는 이유입니다. 결국 패배의 원인을 놓고 맨시티의 팬들은 펩 감독의 손흥민 공포 때문에 전략에 심각한 문제가 있었다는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전술 혼란의 핵심은 손흥민이 원인이라는 지적입니다. 첫 번째와 두 번째 매디슨의 득점은 손흥민이 만들어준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전에 충격적인 실점을 당한 맨시티는 후반전에 페드로 포로와 브레넌 존슨의 격지 맞았습니다. 실점을 만회하기 위해 후방을 비우는 바람에 추가 실점을 허용한 것입니다. 맨시티의 패배는 이미 전반전에 이른 실점이 치명타가 되었다는 주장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프리미어리그 열두 라운드에서 토트넘은 맨시티 원정 경기에서 맨시티를 네 대 영으로 승리했습니다. 영국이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경기 전에는 맨시티가 토트넘에게 네 대 영으로 이길 것이라는 전망까지 나왔는데 정말 의외의 결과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경기 전에는 로드리가 발롱도르와 함께 나와 축하의 시간을 가지면서 승리를 자축하는 듯한 분위기를 띄웠습니다. 패배를 전혀 염두에 두지 않은 자신만만한 맨시티의 팬들과 선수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경기 전부터 영국 매체들은 충격적인 연패에 빠져있는 맨시티가 토트넘을 상대로 크게 이기려는 총력전을 펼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맨시티는 경기를 시작하자마자 토트넘을 강력하게 밀어붙였습니다. 케빈 더 브라위너와 그릴리시가 빠진 것 외에는 사실상 최정계 멤버로 나온 자신감이 보였습니다. 맨시티 선수들은 토트넘의 로메로와 판더베이크, 그리고 토트넘이 최근 크리스탈 팰리스와 입스위치에도 패배하면서 동네 바보가 되었다는 사실도 염두에 둔 듯 토트넘을 무시하는 태도까지 보였습니다. 영국에서는 토트넘과 맨시티의 격돌이 맨시티가 충격적인 패배를 당할 정도로 맨시티 킬러 손흥민과 그를 두려워하는 펩 감독의 대결로 유명합니다. 맨시티의 패배가 맨시티 킬러 손흥민과 손흥민을 두려워하는 펩 감독 때문이라고 소개되기도 합니다. 맨시티 선수와 팬들은 리그 열두 위의 토트넘에게 매번 이런 앙숙관계로 소개되는 것을 불쾌하게 생각합니다. 결국 열두 라운드에서 토트넘을 크게 이겨버리며 관계를 끝내겠다고 벼르고 있었습니다. 연패는 절대 있을 수 없다는 오기로 펩 감독의 재계약을 자축하며 토트넘을 완전히 가루로 만들어버리겠다고 선언한 상황이었습니다.
때마침 토트넘은 로메로와 판더베이크의 결장으로 정신없는 전반전을 보냈습니다. 손흥민을 전담 마크하기로 한 카일 워커가 혼자서는 손흥민을 막을 수 없다는 모습을 경기 시작부터 보여주었습니다. 전반 내내 맨시티 수비진은 손흥민을 집중적으로 마크하려 우왕좌왕하다가 매디슨의 돌파와 손흥민의 기막힌 동작에 속수무책으로 당하며 실점을 허용했습니다. 맨시티는 유독 토트넘에게 약한 팀입니다. 리그뿐만 아니라 챔피언스리그 등 유럽 대항전에서도 토트넘을 만나면 충격적인 패배를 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닙니다. 그 이유는 바로 토트넘의 주장 손흥민 때문입니다. 맨시티의 펩 감독이나 선수들 모두 손흥민에게 약점을 보이고 있습니다. 손흥민 트라우마가 있고 실제로 매 경기마다 손흥민을 집중 마크하는 것이 주요 전술이 될 정도입니다. 토트넘도 이를 잘 알고 손흥민을 집중 견제하는 전술을 역이용하고 있습니다. 손흥민이 맨시티의 수비진 두세 명을 끌고 가거나 손흥민의 움직임으로 빈 공간을 만드는 전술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맨시티로서는 토트넘의 역전술을 잘 알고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손흥민에 대한 집중 견제를 하지 않을 수도 없습니다. 손흥민은 조금이라도 느슨하면 바로 강력한 슈팅을 하기 때문입니다. 전반 십칠 분 손흥민의 오른발로 환상적인 감아차기 슈팅을 에데르송이 손끝으로 겨우 쳐낸 상황이 계속 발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반전 맨시티의 실점 장면은 모두 손흥민이 만든 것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반 십삼 분 클루셉스키가 후방에서의 롱패스를 지켜낸 뒤 왼발 얼리 크로스를 올렸습니다. 이때 매디슨이 중앙으로 쇄도하면서 왼발을 갖다 대 에데르송을 뚫어냈습니다. 맨시티는 매디슨의 돌파를 지켜보기만 하면서 움직이지 못했습니다. 그 이유는 손흥민의 움직임 때문이었습니다. 카일 워커가 손흥민을 지키느라 매디슨을 뻔히 보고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한 채 얼음처럼 굳어 있었습니다. 전반 십구 분에 들어간 매디슨의 두 번째 득점은 손흥민의 어시스트로 만들어졌습니다. 손흥민은 전방 압박에 성공한 후 박스 중앙에서 공을 얻었는데 당시 손흥민은 골대를 바라보며 슈팅할 것 같은 동작을 보여주었습니다. 이 때문에 수비가 이를 막기 위해 두 명이 붙었고 이후 손흥민은 돌아뛰는 매디슨에게 컵의 동작처럼 살짝 내주었습니다. 매디슨은 에데르송과의 일 대일 기회를 맞았고 슛으로 추가골에 성공했습니다. 육십삼 분을 소화한 손흥민은 한 개의 도움을 포함해 기회 창출, 이 회 패스 성공률 칠십삼 퍼센트, 정확한 크로스 일 회, 정확한 롱패스 이 회 등 공격 장면에서 큰 영향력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맨시티 킬러로 유명한 손흥민은 맨시티 통산 이십 경기에서 일 도움을 추가하며 팔 골 십오 도움을 기록했습니다.
더불어 맨시티 통산 열승째를 기록하며 맨시티 킬러임을 다시 한번 확인시켰습니다. 주장 카일 워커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수비가 무너진 것도 문제이지만 득점을 하지 못한 것이 더 심각한 원인이라고 지적했습니다. 워커는 맨시티는 항상 토트넘에게 이해할 수 없는 일격을 당하는 팀이라는 것을 인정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워커는 우리는 홈에서 실점을 하면 다섯 골을 넣어야 한다. 수비수가 네 명이나 여섯 명이 아니라 경기장에 있는 선수는 모두 열한 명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토트넘을 상대로 할 때 수비가 힘들다는 것을 솔직히 인정하면서 실점은 당할 수도 있다 치더라도 맨시티 선수들도 득점으로 맞섰어야 했다고 주장했습니다. 맨시티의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경기를 두고 미친 것 같다라고 표현하며 지난 여덟 년 동안 단 한 번도 이런 상황을 겪어보지 못했다고 말했습니다. 펩 감독은 정말 정신이 없었다. 전반전에 너무 일찍 실점을 하면서 풀리지 않았다. 우리는 손흥민의 움직임을 제대로 막지 못했다고 인정했습니다. 그는 이천십육 년 맨시티 부임 이후 가장 충격적인 경기였다고 밝혔습니다. 펩 감독은 이어 화요일 챔피언스리그 경기가 중요하다. 육연패를 당할 수는 없다. 반드시 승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영국 매체들은 펩 감독이 여전히 당당하다고 평가하면서도 이 와중에 또 큰 소리를 쳤다고 비판했습니다. 이들은 펩 감독이 감독 경력에서 처음으로 연패를 당했다며 맨시티가 토트넘에게 홈에서 영 점 사로 패배하며 큰 위기에 빠졌다고 보도했습니다. 이번 오 연패의 기록은 천구백오십육 년 삼월 첼시 이후 처음 있는 기록이며 특히 모든 대회에서 연패를 당한 것은 최초입니다. 스카이 스포츠에서 경기를 해설한 게리 네빌은 맨시티는 자만했다. 지난 연패의 오만과 실수는 이번 경기 전까지 다 씻겨졌을 것이라고 막연히 기대했을 뿐이라며 그들은 여전히 오만했고 신중하지 못했다. 맨시티 선수들은 축구를 함부로 했다고 비난했습니다. 특히 네빌은 쇠퇴라는 단어를 쓰고 싶지 않지만 실제로 맨시티에서 쇠퇴의 모습이 느껴진다. 맨시티는 선수들이 모두 여러 가지 문제를 안고 있는 팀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졸지에 맨시티는 무너지고 있는 노쇠한 팀이 된 것입니다. 위기의 토트넘은 맨시티전 승리로 기세가 올라갔습니다. 정말 공이 둥글다고 하더니 축구는 종료 휘슬이 울리기 전까지 결과를 알 수가 없습니다. 기고만장하던 맨시티가 이렇게 토트넘에게 대패를 할 것이라고는 전 세계 어느 누구도 예상하지 않았습니다. 토트넘의 네 대 영 승리를 점친 도박을 했다면 로또를 여러 번 맞은 것과 같은 대박을 쳤을 것입니다. 정말 재미있었습니다.